자, 혈액관리법. 혈액관리법의 목적, 혈액관리 업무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수혈자 보호, 헌혈자 보호, 혈액관리를 적절하게 하여 국민보건 향상에 이바지. 자, 용어 뜻. 혈액은 인체에서 채혈한 거예요. 인체. 사람에게서 채혈한 혈구와 혈장을 말한다. 국물, 혈장, 건더기, 혈구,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이죠. 그죠? 혈액관리 업무란 수혈이나 혈액제제의 제조에 필요한 혈액을 채혈, 검사, 제조, 보존, 공급 또는 품질 관리하는 업무. 자, 혈액원이란 혈액관리 업무 위에 채혈, 검사, 제조, 보존, 공급, 품질관리 허가 받은 자예요. 혈액원. 그래서 우리 한마음 혈액원 있고, 그 다음에 우리 한마음 혈액원이 있고 대한적십자사 혈액원이 있죠. 자, 그래서 이제 크게 보면 헌혈자란 자기의 혈액을 혈액원에 무상으로 제공하는 사람. 자, 부적격 혈액이란 채혈, 채혈할 때, 채혈할 때, 채혈 시 혹은 채혈 후에 검사실에서 이상이 발견된 혈액 또는 혈액 제제로서 어, 보복장이 정하는 혈액 또는 혈액 제제를 말한다. 자, 채혈 금지 대상자란 감염병 환자, 약물 복용 환자 등, 등 건강 기준에 미달하는 사람으로서 헌혈을 하기에 부적합한 사람. 자, 특정 수혈 부작용이란 수혈한 혈액 제조로 인해서 발생한 부적, 부작용이에요. 부적격 혈액은 뭐예요? 사람한테 피가 가기 전에 채혈할 때, 채혈 후에 검사실에서 발견된 거고, 특정 수혈 부작용은 들어간 거예요. 그죠? 혈. 자, 혈액 제제란 전혈, 농축 적혈구, 자, 동결 혈장, 농축 혈소판인데 백혈구는 없나요? 백혈구도 있어요. 어, 있는데 백혈구도 있어요. 뒤에 찾아보면 있어요. 어, 다 쓰는 거죠. 혈장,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그 다음에 다 전혈. 이렇게 이렇게만. 음. 이건 이제 알부민이어서 자, 여기 약간 올릴게요. 어. 전혈, 적혈구가 약간 더 빨갛죠? 혈소판, 뭐 신손, 동결 혈장 이렇게 써요. 자, 헌혈 환급 예치금이란 수혈 비용을 보상하거나 헌혈 사업에 사용할 목적으로 혈액원이 예치하는 게 예치금이래요. 네. 그다음에 채혈은, 채혈은 뽑는 거죠, 그죠? 수혈 등에 사용되는 혈액 제제를 제조하기 위해서 헌혈자로부터 혈액을 뽑아내는 거.
채혈 부작용은 뭐예요? 채혈한 후에 헌혈자에게 나타나는 혈관 미주신경 반응. 이거 뭐예요? 약간 기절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피하출혈, 멍. 자, 그래서 채혈 부작용은 헌혈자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자, 수혈 부작용 있거든요. 어, 수혈 부작용은 더 무시무시하죠. 이 사람은 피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채혈 부작용, 수혈 부작용 헷갈리지 마세요. 채혈은 어찌 보면 간단하다고 볼 수 있죠. 자, 부적격 혈액. 자, 부적격 혈액은 내가 어, 피를 뽑아가지고 검사실에서 검사하는 거예요. 검사. 자, 여기 B형 간염, C형 간염, 에이즈, 매독. 이거 어디서 많이 들었죠? B형 간염, C형 간염, 에이즈, 매독, 수지, 수혈, 성접촉, 주사바늘. 치우시라 그랬어요. 자, 다 동그라미 어디에 쳐 있나 보고요. B형 간염, C형 간염, 에이즈, 매독. 그 다음에 간 기능. 그 다음에 사람티. 자, 사람티 이게 그게, 그게, 이게 그거예요. 백혈병. 자, B형 간염, C형 간염, 에이즈, 매독, 간 기능, 에이엘티 백일 이상. 자, 여기에서 보면 간이 무지하게 중요한가 봐요. 그죠? B형 간염, C형 간염, 간 기능까지 있으니까. 자, B형 간염, C형 간염, 에이즈, 매독, B형 간염, C형 간염, 에이즈, 매독, 수지, 수혈, 성접촉, 주사 바늘. 그 다음 간 기능, 사람티. 자, 채혈 금지 대상자, 남자 오십, 여자 사십오. 자, 체온 삼십칠 점 오 초과겠죠? 자, 우리 수축기 이완기 백팔십에 백, 그죠? 백팔십에 백, 백팔십에 구십 안 돼요. 백팔십에 칠십 안 돼요. 자, 그 다음 백칠십에 백 안 돼요. 백육십에 백 안 돼요. 어, 두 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 걸리면. 자, 수축기. 이거는 저혈압이겠죠? 구십에 칠십 안 돼요. 구십에 육십, 구십에 오십, 하여튼 구십 안 된다는 거예요. 미만, 미만, 미만. 미만 이상 이거 가지고는 장난치지 않아요. 숫자, 숫자. 맥박, 우리 보통 정상이라고 하면 육십에서 백 회인데 오십에서 백 회, 그 아래로 위로. 자, 그 다음에 감염병 예방접종 있는데 이거 안 할 거예요. 근데 우리 비씨지 사 주 이내죠. 그죠? 태어나서 사 주 이내 비씨지 맞아야 되는데 이것도 사 주가 경과되지 않은 사람이 안 되네요. 헌혈. 자, 헌혈자 여기 일단 과거 헌혈 경력, 채혈금지 대상자 인지 물어보는 거죠. 문진, 시진, 보는 거 촉진, 체온 맥박 아까 봤고 체중 오십, 사십오. 자, 혈압 아까 뭐였어요? 백팔십에 백, 그죠? 저혈압일 때는 구십 점 이렇게 되는 거죠. 구십에 육십, 구십에 칠십 다 안 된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혈액 비중 검사, 혈색소 검사, 이거 다 뭐예요? 빈혈 검사죠. 가나다. 적혈구 용적률 검사.
자, 그 다음에 우리 뭐 그, 어, 부적격 혈액 있잖아요. 이거, 이거 물어봐요. 자, 부적격 혈액을 발견했을 때는 자, 보건복지부령에 정하는 바에 따라 폐기 처분하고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보고해요. 보고해요. 자, 그런데 요거 이제 요거는 그냥 읽어만 보고, 자, 폐기 처분하기 전에 자, 부적격 혈액이 발견된 즉시 식별이 용이하도록 혈액 용기 겉면에 그 사실과 사유를 기재. 자, 그 다음 부적격 혈액은 적격 혈액과 분리하여 잠금 장치가 설치된 별도의 격리 공간에 보관. 식별이 용이하도록 겉면에, 겉면에. 그 다음에 적격 혈액과 분리, 잠금 장치가 설치된 별도의 공간. 자, 매매 하는 거예요. 자, 돈 주고받고 피 못 팔죠? 헌혈 증서도 못 팔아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다 같은 이야기예요. 헌혈 제공 받아도 안 되고 받을 것을 약속해서도 안 된다. 그 다음에 그거 시켜도 안 된다. 알면서 보고 있어도 안 된다. 자, 헌혈자. 헌혈자는 숭고한 박애정신의 실천자로서 헌혈을 하는 현장에서 존중받는다. 자, 헌혈자는 안전한 혈액의 채혈 및 공급을 위하여 신상 및 병력에 대한 정보를 사실대로 성실하게 제공. 자, 혈액원이 헌혈자로부터 채혈할 때는 쾌적하고 안전한 환경. 자, 혈액원은 헌혈자가 자유의사로 헌혈할 수 있도록 헌혈에 관한 유의사항을 설명하고 헌혈자로부터 채혈에 대한 동의를 받는다. 자, 문진. 헌혈 적격 여부 판정하기 위한 문진사항의 기록과 면담은 개인 비밀이 보호될 수 있는 환경에서. 자, 채혈 부작용 발생 여부를 세심히 관찰. 자, 채혈 부작용 나타났다. 지체 없이 적절한 조치. 우리 채혈 부작용은 뭐예요? 뭐 미주신경, 그 다음에 어, 피하출혈. 어, 채혈 부작용은 수혈 부작용에 비해서 간단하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 우리 혈액관리 기본계획 다 보복장이 오 년에 한 번. 자, 우리 보복장은 헌혈 권장을 할 수 있어요. 그죠? 어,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뭐 포장, 어, 훈장, 그다음 표창 할 수 있어요. 혈액관리위원회 보건복지부 소속 읽어보세요. 제가 이거 읽어본다고 해서 여러분도 어, 어, 제가 어, 수험생이어도 이거를 다 공부하진 않을 것 같아요. 위원회 운영, 일단 이 번호가 있으니까 제가 적어놓은 거예요. 자, 소위원회, 소위원회. 자, 혈액관리 업무자 이거 봅시다. 자, 혈액관리 업무를 할 수 있는 자, 할 수 있는 자, 의료기관.
대한적십자사. 자, 그 다음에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거는 안 물어봐. 이거는 답으로 안 해요. 대한적십자사도 그 뭐랄까 들러리로 나와요. 자, 그러면 의료법에 의한 의료기관 뭐예요? 의원, 의원, 치과의원, 병원, 한방병원, 치과병원, 요양병원, 정신병원, 종합병원, and 조산원이죠. 그러니까 의료법에 따른 의료기관은 혈액관리 업무를 할 수 있어요. 혈액관리 업무. 네. 그 다음에 대한적십자사. 검사 어, 하고 시행규칙 어, 보내고요. 자, 그 다음에 전혈 채혈할 때 사백이요. 사백. 그 다음에 성분 채혈 오백. 그러니까 백십 퍼센트를 초과해서는 안 되니까 사백사십, 오백오십 정도 되겠죠. 자, 일 인 채혈할 때 사백, 전혈. 성분은 오백. 자, 그 다음에 혈액제제 공급할 때 자, 운송, 수령 확인서 두 부 작성하겠죠. 너 하나 갖고 내 하나 갖고. 자, 삼 년간 보관. 그 다음에 여기도 삼 년간 보관이에요. 자, 그 다음에 특정 수혈 부작용. 이거는 문제죠. 그죠? 이거는 이제 사람이 큰일 난 거예요. 그죠? 어, 큰일 난 거예요. 자, 여기에서 특정 수혈 부작용은 십오 일 이내에 누구한테요? 보건소장이에요. 보건소장. 하지만 사망의 경우에는 지체 없이. 지체 없이. 그래서 뭐 이런 인적사항, 헌혈자 뭐 이런 거 확인하라는 거예요. 자, 혈액관리 업무 심사평가. 우리 평가 있잖아요. 상급종합병원, 전문병원, 어, 지정재지정 하기 위해서는 평가해야 되겠죠. 그죠? 보복장이 삼 년에 한 번. 자, 그런데 혈액은 이상하게 어, 빼기 일이라 그랬죠. 평가 이 년마다. 이 년마다. 보복장이 하네요. 음. 자, 그 다음 뭐 적립금 넘어갈 거예요. 어. 보고 싶은 사람은 어, 멈춤해서 보세요. 자, 뭐 여기 혈액원, 아까 한마음 혈액원 등등 혈액원의 개설 허가 취소, 이거는 누가 한다고요? 보복장이 하네요. 보복장이. 자, 그 다음에 이게 낫죠. 이번에 오 년 오천. 오 년 오천. 우리가 가장 센 게 오 년 오천이라고 그랬어요. 의료기관 개설자가 아닌 자가 의료기관 개설할 때 십 년 일억 그거 빼고 오 년 오천인데, 자, 이거 혈액관리법에서 가장 센 게 뭐예요? 혈액 매매행위죠. 매매. 그 다음에 뭐 혈액관리 업무 할 수 없는 자가 관리 업무 했을 때 등등, 혈액원 개설한 자 또는 변경 허가 받지 않고 중요사항 변경. 자, 신고하지 않고 혈액관리 업무. 아, 그래서 어, 요게 어, 혈액 매매행위 오 년 오천이었다. 이게 낫죠. 자, 그 다음에 이 년 이천. 우리 그 비밀 누설은 삼 년 삼천이죠. 근데 혈액만 마이너스 일이라 그랬죠. 그래서 업무상 알게 된 어, 비밀을 정당한 사유 없이 누설 이 년 이천. 자, 어, 너무 복잡하다. 그러면 요약본 보세요. 여기까지 할게요.